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4월 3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20장 말씀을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 1절을 보면 앗수르 사르곤 왕이 등장하고 아스돗이라는 지명이 등장합니다. 아스돗은 블레셋 5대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도시가 앗수르의 정복을 당한 것이죠. 앗수르는 지금 열방을 심판하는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강대국들도 결국에는 하나님의 도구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자신들이 열강이라고 생각하는 애굽과 구스를 의지하던 어리석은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어리석은 백성들을 책망하기 위해 지금 이사야에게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라고 합니다. 이사야의 벗은 몸과 벗은 발은 어리석은 백성들이 의지하는 애굽과 구스가 벗은 몸과 벗은 발로 앗수르 왕에게 끌려갈 것에 대한 징조이고 예표입니다. 그래서 결국 어리석은 백성들이 그들을 보면서 부끄러워할 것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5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바라던 구스와 자랑하던 애굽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놀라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자신들이 의지하던 애굽과 구스가 처참하게 무너지는 모습, 부끄럽게 끌려가는 모습을 보면서 어리석은 백성들이 놀라고 부끄러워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애굽과 구스를 의지하던 어리석은 백성은 누구인가요? 6절 말씀을 보니 해변 주민이라고 합니다. 해변 주민은 유다를 포함한 지중해 연안의 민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사야가 남유다를 향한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었던 것을 생각해 볼 때 해변 주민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야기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애굽과 구스와 같은 강대국을 의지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리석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어리석은 일을 행하던 그들은 마지막에 이렇게 고백하게 됩니다. 6절 말씀입니다. 그날에 해변 주민이 말하기를 우리가 믿던 나라 곧 우리가 앗수르 왕에게서 벗어나기를 바라고 달려가서 도움을 구하던 나라가 이같이 되었은즉 우리가 어찌 능히 피하리요 하리라.
좀 더 쉽게 풀어보면 그들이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도움을 구하던 애굽과 구스도 벌거 벗겨진 채로 앗수르로 끌려갔으니 우리도 결국 그렇게 벌거 벗겨져 끌려가겠구나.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것을 의지하는 자들의 마지막 고백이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고백을 하지 않기 위해서는 세상 것이 아닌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오늘 하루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인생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을 수 있는 교훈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사야의 순종입니다. 벗은 몸으로 3년 동안 다니면서 사역하는 일은 아무리 대단한 이사야 선지자라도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사야는 하나님 말씀에 즉시 순종합니다. 사람들은 이사야가 미쳤다고 욕했을지 모르나 그는 사람들의 시선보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더 우선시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순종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에 잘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이사야의 벗은 몸을 생각하면 생각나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바로 벌거 벗겨진 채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입니다. 그분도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완성하셨습니다. 신이신 그분이 발가 벗겨진 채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입니다. 수치와 조롱을 다 감내하시면서 순종으로 하나님의 사역을 완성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순종의 길은 쉽지 않은 길입니다. 수치와 조롱을 당할 수도 있는 길입니다. 사람들에게 미쳤다는 소리를 들을 수도 있는 길입니다. 그러나 그 길을 갈 때 하나님께 사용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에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한탄스러운 후회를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모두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어리석은 선택을 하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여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길 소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우리 모두가 순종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에 나타내는 멋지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계속 말씀하시는데 우둔하고 어리석은 우리는 항상 세상의 것을, 보이는 것을 의지할 때가 참 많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나의 연약함, 나의 부족함을 긍휼히 여기시고 은혜 베풀어 주셔서 여호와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범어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인생들이 되게 하셔서 우리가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에 나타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멋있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가 그런 멋지고 아름다운 삶을 살게 하실 것을 믿으며 순종으로 구원을 이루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